야,
응. 응.
하루 종일 이렇게 있으면 심심할 것 같잖아, 그치?
응. 심심해, 심심해. 난 애기랑도 잘 놀 수 있어, 그래도.
그래? 알겠어. 그러면 아, 나, 아빠는 그렇게 물어보려고 그랬지. 아빠랑 그냥 엄마 집에 두고 아빠랑 드림월드를 갔다 올래? 라고 물어보려고 그랬지.
갈 거야, 거야.
생각 좀 하고 얘기할래?
생각했거든?
One hour later.
오늘은 드림월드 체험.
맞아요. 그래서
얼마나 얼마나 왔지? 보아 얼마나 와봤지?
오 분, 오십 분.
오십 번? 보아는 드림월드 전문가예요.
아, 아, 아,
그렇지요? 왜 저것만 안 팔라 그러고 저러고 있냐? 음. 빨리 가자. 보아야, 이쪽으로. 카드. 그래, 그래. 그런다. 가자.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어요. 우린 너무 많이 찍었어. 음, 여기는 드림월드 놀이동산으로 가는 길, 그리고 동물원을 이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. 저쪽으로 가면 수영장이 연결되어 있는데 한국 분들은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. 수영장, 수영장은 열한 시 오픈입니다. 그리고 간단히 여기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.
난 그러면 못 먹어.
아빠 커피 마시면 뭐 먹냐고? 뭐 먹을까, 보아는?
응. 달달구리도 못 먹으면서.
달달구리?
별거, 별거 아니네. 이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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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사지 말자.
인크레더블이다.
이십 불이야, 너무 비싸.
시원하지?
어, 시원한데 그건 사지 말자.
사고 싶었는데.
너 집에 선풍기 있잖아.
없어. 이거 없어.
있어, 선풍기. 아빠 있는 거 알고 있어.
난 이거 없단 말이야.
그래, 그래, 가자. 가자.
할래.
사.
네가.
사. 뭐야, 카드. 저쪽에서 기차를 타면 여기 하나씩 있어서 놀이기구 타는데, 뭐 동물원, 또 아, 유아들 노는데 그런 데를 갈 수 있고, 여기가 음식점인데 먹을 게 없어요. 뭐, 뭐 무슨 날인데 사람 이렇게 많지? 드림월드랑 화이트월드라는 수영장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드림월드 티켓만 사면 수영장도 갈 수 있는데 사람들이 몰라요. 몰라. 그래서 드림월드 보면 이 옆에 조그맣게 입구가 있습니다. 화이트월드. 화이트월드 수영장 입구예요. 열한 시, 딱 열한 시.
이거 연다, 아빠.
그래, 지금 연다. 우와. 자, 이쪽에 드림월드, 이쪽에 화이트월드, 물놀이. 근데 사람들은, 한국 사람들이나 외-, 관광객들은 여기를 많이 그냥 놀다 가더라고요. 여기는 오질 않아요. 수영을, 수영도 하면 좋잖아요. 일석 이조? 보아야, 수영복 갈아입으러 가자.
다 발랐다.
다 말랐다고? 나온다, 파도 보아야. 후 했어. 와, 와, 너무 재밌어. 와. 진짜 시원하다.
아빠, 오빠 이거 한번 타.
Two thousand years later.
보아야, 샤워하고 그러면은 우리 거기 드림월드 가는 거야? 쿵푸 판다. 인데? 비 목소리인데? 어? 그래, 우와. 어, 맞아. 그거 맞는 것 같아. 아! <laughs> 놀러 오시기 전에 드림웍스에서 만든 영화들을 보시고 오세요. 그러면은 훨씬 더 재밌답니다. 끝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